모발이식 자체를 하면 주변 모발이 동반 탈락이 돼서 나중에 문제가 된다, 이렇게 또 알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동반 탈락이라고 하는 거는 완전히 생리적인 탈락입니다. 생리적인 탈락이라고 하는 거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일시적인 탈락을 얘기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출산 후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출산 후에 극심한 산통에 의해서 보통 아기 낳고 나서 보통 한 6주 정도까지 모발 자체가 머리 감을 때마다 많이 탈락이 되거든요. 대개는 아무리 늦어도 6개월 내로 대부분 돌아옵니다. 만약에 그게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런 분들 중에는 탈모에 대한 그런 자기 소인, 그러니까 유전적 소인이 있는 분들이 일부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또 한 가지는 아주 강한 약을 썼을 때, 대표적 항암제죠. 그 암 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약을 갖다가 썼는데 주변에 있는 정상적인 조직, 뭐 우리 모낭이면 모낭의 정상적인 그런 모낭 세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그래서 항암제를 투여를 받고 있는 기간 동안에는 모발 자체가 탈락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렇지만 그 항암 치료가 다시 끝나고 나서 한 6개월 가까이 되면 모발이 거의 다 회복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생리적인 탈락이고요. 또한 모발이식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발이식을 하게 되면 그 주변 모발도 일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2주쯤 되면 그 스트레스를 받는다 하더라도 막 첫날부터 빠지는 게 아니고 또 우연치 않게 2주 정도 지나서부터 모발이 탈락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보통 한 두 달까지 이식한 모발이 탈락될 때 이식하지 않은 주변 모발도, 정상적인 모발도 일시적으로 탈락이 되는데, 이게 동반 탈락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생리적인 탈락입니다. 이런 모발들도 나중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6개월 정도 되면 그런 모발들이 다 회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않기를 정말 바라고요. 만약에 동반 탈락이 된 모발들이 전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면 이식한 모발보다는 이식하지 않은 모발들이 훨씬 많습니다. 양이. 이상의 정상 모발에 비해서는 뭐 이식한 모발이 3,000모, 4,000모라는 거는요, 굉장히 적은 양이죠. 그래서 이 동반 탈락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수술을 받으시고 결과를 1년 정도 돼서 얻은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사항들에 대해서 다 경험을 하셨고, 그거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수술을 받기에 앞서 있는 분이시거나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동반 탈락 전혀 문제되지 않고요. 생리적인 탈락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6개월 내에 다 회복되는 생리적인 탈락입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탈모 때문에 고민이라면 정말 도전을 하셔서 좀 더 1년 후에 즐겁고 그런 내 생활에 활기차고 또 자신감 있게 생활할 수 있다면 그 1년 정도에 한 2, 3주 정도, 길면 한 달 정도 관리를 갖다 본인이 좀 잘 하셔야 되겠지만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살면서 굉장히 아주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갖다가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